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괜찮아, 넌 잘할 수 있어. 가문비 나무의 노래라는 책 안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들려주는 메시지는 신의 영광도 강한 자의 성공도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십자가의 메시지는 시련을 겪는 자가 보여주는 믿음이며 억압당하는 자가 보여주는 희망입니다. 또 부름을 받은 자가 보여주는 충성이며 조롱당하는 이가 보여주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덕이 있는 길, 그리고 그리스도의 속죄 피로 인해 죄의 용서를 받는 구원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있어서 십자가를 심중에 담고 하느님의 지지를 얻어야 합니다. 갈라티아서 1장 10절에 보면 사도 바오로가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느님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누구에게나 십자가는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사람도 없고 십자가가 없는 가정도 없습니다. 그 십자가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서 하느님께 원망도 하고 소리를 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원망합니다. 왜냐하면 힘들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저희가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관심이 무섭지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보다 먼저 앞서가신 예수님께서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가 가는 길을 지켜봐 주시면서 손을 흔드시며 보이지 않게 용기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십자가를 질 수는 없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이 걸렸습니다. 요셉은 감옥에서 2년이 걸렸습니다. 하느님께서 정하신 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요셉이 만들어져야 할 때였습니다. 스테파노는 죽음으로 십자가를 졌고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인을 죽이는 엄청난 핏값을 통해 십자가를 졌습니다.
여기에 십자가 비밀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내가 혼자서 지고 가는 고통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구원이고 하느님의 자비요 은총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라틴어 비아 돌로로사라고 불리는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 고통의 길, 슬픔의 길이라고 합니다. 비아 돌로로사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를 향해 걸으셨던 길과 언덕에서 처형되기까지의 과정을 모두 아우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덕이 있는 길, 그리고 그리스도 속죄의 피로 인해 죄의 용서를 받는 하느님의 위로를 받는 길입니다. 자녀들아, 너희들이 사랑으로 내 십자가를 질 때는 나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나 다름없단다. 그러므로 이제 매 순간 심중에 십자가를 두고 누군가를 만날 때 죽어야지, 무슨 일을 할 때 죽어야지, 나를 죽여야 살지 라는 기도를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고우님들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실 것이며 영혼의 생기가 돌고 눈빛이 돌아오고 목마름이 채워지는 자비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교회 안에서 나를 죽여야 모두가 회복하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주어진 모든 일 안에서 하느님의 격려와 지지로 희망하면서 고우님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잘 안고 가면서 믿음과 희망과 사랑이 덕으로 성령 충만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